계집애는 필요 없다.
그 말이 내 귓가에 꽂혔을 때 병실 침대에서 갓 태어난 딸을 안고 있던 나는 얼어붙었다. 이십 년 전 그날의 모욕감이 지금도 선명하다. 모든 게 그때부터 시작됐다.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나 한지은은 첫 아이를 가졌다. 남편 이승현은 기뻐했고 시아버지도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시어머니 박영숙만은 달랐다. 아들이면 좋겠네. 우리 집안은 대를 이어야 하니까. 시어머님은 병원 검진 때마다 이런 말을 했다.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반복될수록 부담스러웠다. 승현은 그저 어머니가 옛날 사람이라 그래 라며 넘겼다. 출산 예정일보다 일주일 일찍 진통이 시작됐다. 힘든 열두 시간 끝에 딸아이가 세상에 나왔다. 작고 예쁜 우리 딸. 승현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예쁘다. 이름은 서연이라고 지을까? 피곤했지만 행복했다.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시어머님이 들어왔다. 아이를 한번 보더니 표정이 굳었다. 계집애는 필요 없는데. 둘째는 꼭 아들 낳아야 해. 병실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다. 승현도 간호사도 아무 말을 못했다. 갓 출산한 내게 그런 말을 하다니. 눈물이 차올랐지만 꾹 참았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시어머님의 실망은 숨길 수 없었다. 아이 돌봐주는 것도 마지못해 했고 손녀를 안아주는 일도 드물었다. 명절이나 집안 모임에서도 우리 며느리가 아들을 못 낳아서 라는 말을 자주 했다. 승현에게 이야기했지만 그저 어머니 성격이 원래 그래. 신경 쓰지 마 라고만 했다. 시어머님을 직접 마주하면 말문이 막혔다. 처음 겪는 일이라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랐다. 서연이가 백 일이 되던 날 작은 잔치를 열었다. 시댁 식구들과 친정 부모님도 오셨다. 다들 예쁜 아이라며 칭찬했지만 시어머님만은 무표정했다. 둘째는 언제 가질 거야? 빨리 아들 낳아야지. 친정어머니가 얼굴을 붉히셨다. 아버지는 화가 나신 듯 했지만 참으셨다. 그날 밤 승현에게 물었다. 당신도 아들이 필요해? 아니, 서연이면 충분해. 어머니 말은 신경 쓰지 마. 그 말에 안도했지만 마음 한편에는 불안이 자리 잡았다. 이런 시어머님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앞으로 서연이는 어떤 대우를 받게 될까? 모든 게 막막했다. 서연이가 돌이 지났을 무렵 시동생 내외가 임신 소식을 전했다. 시어머님은 환호했다.
드디어 우리 준호가 아이를 가졌구나. 온 집안이 들썩였다. 시어머님은 매일 시동생 집에 전화를 걸어 며느리 상태를 확인했다. 우리 임신 때는 없었던 일이었다. 시동생 부부는 초음파 검사 결과를 들고 왔다. 의사가 아들일 확률이 높다고 했다며 자랑했다. 시어머님은 기쁨의 눈물까지 흘렸다. 우리 집안에 드디어 장손이 태어나는구나. 그 말에 서운함이 밀려왔다. 서연이는 첫 손녀인데도 이렇게 무시당하다니. 열 달 후 시동생 부부에게 정말 아들이 태어났다. 이름은 민준. 시어머님은 병실에서 손자를 안고 한참을 울었다. 이게 내 소원이었어. 우리 가문의 대를 이을 아이. 그날부터 모든 것이 변했다. 시어머님의 관심은 오직 민준이에게만 쏠렸다. 주말마다 시동생 집에 가서 아이를 돌봐주고 옷과 장난감을 사들였다. 서연이가 두 살 생일을 맞을 때 작은 케이크를 준비했다. 시어머님은 그날도 시동생 집에 있었다. 오늘 서연이 생일인데 오시면 좋겠어요. 전화로 말했다. 아이고, 민준이가 열이 좀 있어서 못 가겠네. 서연이는 그냥 케이크 끊고 사진이나 보내. 민준이의 감기는 단순한 콧물 정도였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다. 승현에게 말했지만 그는 여전히 어머니니까 이해해라는 말뿐이었다. 시간이 흘러 서연이가 유치원에 다닐 무렵 차별은 더욱 노골적이 됐다. 명절 때면 민준이에게는 비싼 선물과 용돈을, 서연이에게는 그저 작은 과자 봉지만 건네곤 했다. 할머니, 나도 선물 주세요. 서연이가 순진하게 말했을 때 시어머님은 차갑게 대답했다. 계집애는 이 정도면 충분해. 민준이는 장손이라 특별히 더 줘야지. 다섯 살배기 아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참을 수 없어 나섰다. 어머님, 아이들 앞에서 그런 말씀은. 뭐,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계집애는 어차피 시집가면 남의 집 사람이잖아. 시어머님의 차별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다. 서연이의 학용품은 항상 저렴한 것으로, 민준이는 브랜드 제품으로 사주었다. 서연이가 아플 때는 그냥 약이나 먹여라고 하면서 민준이가 콧물만 나도 병원으로 데려갔다. 승현은 점점 무기력해졌다. 처음엔 어머니를 말리기도 했지만 이제는 그저 어쩔 수 없어 라는 말만 반복했다. 친정어머니가 오셨을 때 서연이의 슬픈 표정을 보고 물으셨다.
우리 서연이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서연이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할머니가 나는 계집애라서 민준이보다 못하대. 그 말을 들은 친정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날 밤 오랜만에 격한 부부싸움을 했다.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었다. 세월이 흘러 서연이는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었다. 공부도 잘하고 그림 실력도 뛰어났다. 미술대회에서 상을 받아왔을 때 나는 딸이 너무 자랑스러웠다. 서연아, 정말 잘했어. 엄마가 너무 자랑스럽다. 상장과 트로피를 들고 시댁 식사 모임에 갔다. 승현도 함께였다. 서연이가 조심스럽게 시어머님에게 상장을 보여주었다. 할머니, 제가 미술대회에서 금상 받았어요. 시어머님은 상장을 흘끗 보더니 무심하게 말했다. 그림, 그게 뭐 대수라고. 밥벌이나 되니? 서연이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그때 마침 시동생 준호가 민준이를 데리고 들어왔다. 열두 살이 된 민준이는 교복 차림이었다. 어머님, 민준이가 영재원 시험에 붙었대요. 준호가 자랑스럽게 말했다. 시어머님의 눈이 반짝였다. 우리 손자, 역시 내 피를 물려받았어. 시어머님은 민준이를 껴안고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러더니 지갑에서 십만 원을 꺼내 건넸다. 영재는 역시 다르구나. 자, 이건 할머니가 주는 선물이야. 서연이는 구석에 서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내 딸의 눈에서 눈물이 맺히는 게 보였다. 그날 밤 서연이가 속삭였다. 엄마, 나도 영재원 시험 볼래요. 마음이 아팠다. 사실 서연이는 그림에 재능이 있었지만 수학이나 과학 영재는 아니었다. 하지만 할머니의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아이의 마음을 누가 탓할 수 있을까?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서연이는 미술고등학교에 지원하고 싶다고 말했다. 승현과 나는 전폭적으로 지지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달랐다. 추석 명절에 모였을 때 시어머님이 물었다. 서연이 고등학교는 어디로 가? 미술고등학교를 생각하고 있어요. 서연이가 그림에 소질이 있어서요. 내가 대답했다. 시어머님이 코웃음을 쳤다. 미술? 그런데 가서 뭐하게? 일반고 가서 공부나 열심히 해. 어차피 계집애는 시집만 잘 가면 되는 거지. 열다섯 살 서연이가 그 말을 들었다.
아이의 눈에서 상처받은 기색이 역력했다. 할머니, 전 정말 그림 그리는 게 좋아요. 좋아하는 걸로 밥 먹고 살 수 있니? 세상 물정도 모르고. 시어머님이 일축했다. 그러더니 바로 화제를 돌렸다. 우리 민준이는 과학고에 지원한대. 그 학교 나오면 서울대도 문제없지. 식탁은 다시 민준이 자랑으로 가득 찼다. 서연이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서연이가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 할머니는 왜 나를 미워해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아이를 꼭 안아주었다. 서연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할머니가 옛날 사람이라 그래. 넌 내 꿈을 향해 가면 돼. 결국 서연이는 미술고에 합격했다. 입학식 날 우리 가족과 친정 부모님이 모두 참석했다. 유일하게 시어머님만 오지 않았다. 대신 계집애가 그림이나 그려서 뭘 하겠니 라는 말만 남겼다. 같은 날 민준이도 과학고 입학식이 있었다. 시어머님은 당연히 그쪽에 참석했다. 나중에 승현의 말로는 시어머님이 민준이 입학 축하로 백만 원을 선물했다고 했다. 서연이의 고등학교 생활은 바빴다. 그림 실력이 점점 늘었고 몇몇 작은 전시회에도 작품을 출품했다. 여전히 시어머님의 인정은 받지 못했지만 서연이는 조금씩 강해졌다. 엄마, 이제 할머니가 뭐라 해도 상관없어요. 제 길을 갈 거예요. 딸의 성장이 자랑스러웠지만 한편으로는 슬펐다. 어린 나이에 이런 상처와 차별을 겪어야 한다는 것이 안타까웠다. 서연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진로를 놓고 많은 고민을 했다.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하고 싶어 했다. 엄마, 저 홍익대학교 미술학과에 지원하고 싶어요. 전폭적으로 지지했다. 입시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시어머님에게서 전화가 왔다. 지은아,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모여라. 민준이가 과학경시대회에서 전국 일 등을 했어. 놀라운 소식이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인 민준이가 이런 큰 상을 받았다니. 축하할 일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서연이를 걱정했다. 지난 십 년간 그래왔듯 시어머님은 분명 두 아이를 비교할 것이다. 서연아, 이번 주말에 할머니 댁에 가야 해. 민준이가 과학경시대회에서 상을 받았대. 서연이는 입시 준비로 지친 몸을 일으키며 말했다. 또 시작이네요. 이번엔 뭘로 비교당할까요? 마음이 아팠지만 가족이니 어쩔 수 없었다. 주말 시댁에 모였다.
거실은 전국 과학경시대회 대상 축하 현수막으로 꾸며져 있었다. 민준이는 수줍게 웃고 있었고 준호와 그의 아내는 자랑스러움에 들떠 있었다. 서연이는 조용히 민준이에게 다가가 작은 선물을 건넸다. 직접 그린 민준이의 초상화였다. 정성을 들여 그린 작품이었다. 축하해, 민준아. 정말 대단한 거야. 민준이가 그림을 받아들고 환하게 웃었다. 그때 시어머님이 다가와 그림을 보았다. 이게 뭐야? 이런 싸구려 선물은 필요 없어. 시어머님이 서연이의 그림을 거칠게 내려놓았다. 방 안이 조용해졌다. 우리 민준이한테는 이런 거 말고 제대로 된 선물을 해야지. 앞으로 서울대 의대 갈 아이인데. 시어머님은 큰 봉투를 꺼냈다. 안에는 최신형 노트북 영수증이 들어있었다. 자, 이게 할머니 선물이야. 과학 공부하는데 좋은 컴퓨터가 필요하지. 민준이도 놀란 표정이었다. 시동생 준호가 황급히 끼어들었다. 어머님, 이건 너무 비싼. 됐어. 내가 우리 손자 위해서 모아둔 거야. 시어머님이 잘났다. 서연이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다. 그런 서연이를 시어머님이 노려봤다. 너는 뭐하고 있니? 미술이나 한다고? 과학 경시대회에서 상 받은 사촌 동생이랑 비교하면 창피하지도 않아? 그 말에 서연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는 참을 수 없었다. 어머님, 그만하세요. 서연이도 자기 길을 가고 있어요. 아이들을 이렇게 비교하시면 안 돼요. 비교? 비교할 게 어딨다고. 하늘과 땅 차이지. 계집애가 그림이나 그려봐야 시집이나 가면 그만이야. 우리 민준이는 의사가 될 거라고. 시어머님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다. 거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어색하게 서 있었다. 시아버지도 시동생도 말리지 않았다. 승현이 나서려 했지만 시어머님은 이미 감정이 폭발한 상태였다. 그래도 과학 영재인 민준이를 위해 이 정도는 해줘야지. 너희는 뭐 했어? 계집애 키우느라 바빴어? 마침내 이십 년간 쌓인 분노가 터져나왔다. 어머님, 이제 그만하세요. 우리 서연이를 스무 해 동안 계집애라고 부르시며 무시해 오셨어요. 이제는 정말 참을 수 없어요. 내 목소리가 떨렸다. 서연이가 내 손을 꽉 잡았다. 서연이도 자신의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왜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우리 아이를 깎아내리세요? 아들이 아니면 사람 취급도 안 하시는 거예요? 시어머님의 얼굴이 붉게 변했다. 뭐, 내가 손녀를 차별했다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스무 살 아이를 아직도 계집애라고 부르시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서연이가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아세요?
내가 감정을 폭발시키자 거실은 얼어붙었다. 시어머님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다. 내가 지금 시어머니한테 대드는 거야? 대드는 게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어머님은 서연이가 태어난 순간부터 계집애라 부르며 차별하셨어요. 서연이가 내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이 떨리고 있었다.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어떻게 차별을 해? 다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거지. 시어머님의 말에 더 화가 치밀었다. 아이들을 위해서요? 서연이가 미술상을 타왔을 때 그림이 뭐 대수냐고 하셨죠. 유치원 때는 민준이에게만 고급 선물 주시고 명절 때도 항상 민준이만 챙기셨어요. 기억의 조각들이 쏟아져 나왔다. 고등학교 진학할 때도 미술고는 필요 없다고 하셨죠. 서연이의 꿈을 한 번이라도 응원해 주신 적 있으세요? 시어머님이 손을 내저었다. 그건 다 현실을 알려준 거야. 그림 그려서 뭐가 될 수 있다고. 민준이는 의사가 될 아이니까 더 신경 써야 하는 게 당연하지. 승현이 끼어들었다. 어머님, 지은이 말이 맞아요. 어머님이 너무 서연이를 차별해 오셨어요. 그제야 시동생 준호도 말을 했다. 어머님, 사실 저도 불편했어요. 민준이만 너무 특별 대우하시는 것 같아서. 민준이는 어색하게 서 있었다. 열여섯 살 사춘기 소년의 얼굴에 당혹감이 역력했다. 시어머님은 주위를 둘러보더니 갑자기 큰 소리를 질렀다. 다들 내 편은 하나도 없냐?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제는 참지 않기로 했다. 이십 년간 쌓인 분노와 서운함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어머님, 서연이가 태어났을 때 계집애는 필요 없다고 하셨어요. 아직도 그 말이 귀에 잊혀지지 않아요. 아이가 자라면서 할머니의 사랑을 원했지만 어머님은 항상 민준이만 편애하셨어요. 서연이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할머니, 저는 할머니를 많이 사랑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관심 받고 싶어서 노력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항상 저를 계집애라고만 부르셨어요. 서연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미술대회에서 상 타면 할머니가 자랑스러워 하실까 했는데 그때도 그림이 뭐냐고 하셨죠. 고등학교 때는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을 선물했는데 그것마저 쓰레기통에 버리셨어요. 시어머님의 얼굴이 굳었다. 서연이는 눈물을 참으며 계속했다. 전 이제 커서 알게 됐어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할머니 사랑은 받을 수 없다는 걸요. 그래서 이젠 괜찮아요. 더 이상 상처받지 않을 거예요.
갑자기 민준이가 앞으로 나섰다. 할머니, 저도 불편했어요. 항상 서연 누나를 깎아내리시고 저만 칭찬하셔서. 누나도 정말 잘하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시어머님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자신의 손자까지 이렇게 말하자 더 이상 할 말을 잃은 듯했다. 다들, 다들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시어머님이 소리쳤다. 어머님, 누구도 어머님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않아요. 우리는 그저 공평한 사랑을 바랐을 뿐이에요. 공평? 남자애와 계집애를 어떻게 갖게 대해? 우리 집안의 대를 이을 사람은 민준이잖아. 그 말에 승현이 크게 한숨을 쉬었다. 어머님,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딸이든 아들이든 같은 우리 아이들이에요. 시어머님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리고는 갑자기 서연이가 그린 초상화를 집어들더니 찢어버렸다. 이딴 그림이 뭐가 중요해? 과학이 중요하지. 시어머님의 돌발 행동에 모두가 충격에 빠졌다. 서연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다. 그 모습에 나도 참을 수 없었다. 어머님, 이제 정말 한계예요. 우리 더 이상 이런 모욕 참을 수 없어요. 승현이 내 손을 꼭 잡았다. 우린 이만 가볼게요, 어머님. 어머님 마음이 진정되면 다시 얘기해요. 그날 이후 시댁과의 관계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서연이는 홍익대학교 미술학과에 합격했지만 시어머님에게 알리지 않았다. 민준이와는 가끔 문자로 소통했다. 민준이는 할머니가 요즘 많이 예민해졌다고 했다. 대학 입학 후 두 달이 지났을 무렵 시동생 준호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다. 형수님, 큰일 났어요. 어머님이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다. 시어머님은 심장 발작으로 응급실에 실려온 상태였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상태가 좋지 않았다. 병실 앞에서 시아버지와 준호를 만났다. 두 사람 모두 지친 표정이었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승현이 물었다. 시아버지가 한숨을 내쉬었다. 너희에게 말 안 했는데. 사실 요즘 집에 경제적으로 문제가 많았어. 놀라서 쳐다봤다. 시댁은 항상 넉넉한 줄 알았다. 어머니가 민준이 장학금 준비한다고 주식에 큰 돈을 넣었어. 근데 다 날려버렸지. 시동생 준호가 덧붙였다. 어머님이 제 몰래 우리 집 담보대출까지 받으셨더라고요. 민준이 의대 보내려고 미리 준비한다면서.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님은 민준이의 미래를 위해 무리한 투자를 해왔던 것이다.
더 놀라운 소식은 그 다음이었다. 그리고 사실 민준이 과학 경시대회도. 준호가 머뭇거렸다. 경시대회가 왜요? 어머님이 뒤에서 돈을 쓰셨어요. 경시대회 심사위원 중 한 분이 어머님 친구 아들이었거든요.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동안 시어머님이 그토록 자랑하던 민준이의 성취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었다. 민준이는 알고 있어요? 이번에 알게 됐어요. 많이 충격받았죠. 그래서 요즘 할머니와 많이 다투었어요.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다. 상태는 안정되셨지만 스트레스를 피하셔야 합니다. 심리적 충격이 큰 것 같아요. 조심스럽게 병실에 들어갔다. 시어머님은 산소 마스크를 끼고 누워 있었다. 우리를 보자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다들 미안해. 목소리가 가늘게 떨렸다. 시어머님의 손을 잡았다. 미움보다는 안타까움이 컸다. 어머님, 왜 그러셨어요? 왜 그렇게까지 무리하셨어요? 내가 잘못했어. 민준이가 의사가 되길 너무 바랐어. 우리 집안에 의사가 있으면 좋겠다고. 서연이도 병실에 와 있었다. 시어머님은 서연이를 보자 더 크게 흐느꼈다. 서연아, 할머니가 너무 못됐지? 내가 그린 그림 정말 예쁜데. 내가 너무 고집을 부렸어. 서연이는 조용히 할머니 손을 잡았다. 용서하진 않았지만 증오하진 않는다는 표정이었다. 시어머님이 퇴원한 후 집안의 상황은 급격히 변했다. 시댁의 경제 문제가 더 심각했던 것이다. 시어머님이 민준이를 위해 투자했다는 주식뿐 아니라 사채까지 썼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시아버지는 큰 충격을 받았다. 수십 년간 모아온 재산이 한순간에 사라졌다. 아내가 이럴 줄은 정말 몰랐어. 퇴직금까지 다 날려버렸다니. 시동생 부부의 상황은 더 심각했다. 준호의 아내가 어느 날 우리 집을 찾아왔다. 지은 언니, 정말 미안한데. 우리 이혼하기로 했어요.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왜? 무슨 일이 있었어? 시어머님이 받은 담보대출 때문에 집을 팔아야 하는데. 남편이 어머님 편만 들어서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요. 준호 부부는 결국 이혼했다. 민준이는 어머니를 따라가게 됐다. 열일곱 살 소년에게는 너무 큰 상처였다. 시어머님은 자신이 저지른 일의 결과를 보며 정신적으로 더 무너져갔다. 한 번은 우리 집에 찾아와 무릎까지 꿇었다. 지은아, 승현아, 내가 다 잘못했어. 용서해줘. 마음이 아팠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후였다.
어머님, 저희가 용서할 문제가 아니에요. 어머님이 스스로를 용서하셔야 해요. 서연이는 미술대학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 있었다. 교수님들에게도 인정받으며 작은 전시회도 열었다. 시어머님에게도 초대장을 보냈지만 시어머님은 나타나지 않았다. 대신 민준이가 전시회에 찾아왔다. 이제 열일곱 살이 된 조카는 많이 성장해 있었다. 누나, 정말 멋져요. 제가 항상 누나 그림 좋아했어요. 서연이는 미소를 지었다. 고마워, 민준아. 이제 어떻게 지내? 그냥 적응 중이에요. 엄마랑 살면서 학교 다니고 있어요. 의대는 안 갈 거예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이제야 생각해 보려고요. 그 말에 서연이는 민준이의 어깨를 토닥였다. 어느 날 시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다. 승현아, 어머니가 요양원에 들어가시기로 했다. 더 이상 혼자 살기가 힘드셔서. 승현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아무리 그래도 어머니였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주소 알려주시면 찾아뵙겠습니다. 요양원을 찾아간 날 시어머님은 창가에 앉아 멍하니 밖을 바라보고 계셨다. 우리를 보자 반갑게 맞아주셨지만 눈빛은 공허했다. 서연아, 너 정말 예쁘구나. 미안해, 할머니가. 서연이는 조용히 할머니 손을 잡았다. 괜찮아요, 할머니. 이제 그런 거 다 지난 일이에요. 시어머님은 마치 오래된 기억을 더듬는 듯 물었다. 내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했지? 잘 되고 있니? 서연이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이제야 할머니가 자신의 꿈에 관심을 보이다니. 네, 할머니. 전 이제 제 길을 찾아가고 있어요. 시어머님이 요양원에 입소한 지 일 년이 지났다. 서연이는 대학교 삼 학년이 되었고 교수님의 추천으로 해외 전시회에 작품을 출품하게 됐다. 엄마, 내 그림이 뉴욕 전시회에 걸릴 거래요. 너무 자랑스러웠다. 한편 민준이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예상과 달리 요리학교에 진학했다. 어릴 때부터 요리에 관심이 많았지만 할머니 때문에 말하지 못했다고 한다. 이제 우리 가족은 시댁의 그늘에서 완전히 벗어났다. 더 이상 비교와 차별, 모욕적인 말을 듣지 않아도 되었다. 승현도 달라졌다. 어머니 앞에서 늘 주눅 들어있던 모습은 사라지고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말하게 됐다. 서연이의 전시회 개막일, 놀랍게도 시어머님이 찾아왔다. 간병인의 부축을 받으며 천천히 걸어왔다. 할머니. 서연이가 놀라서 달려갔다. 시어머님은 서연이의 그림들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정말 아름답구나. 내가 이렇게 훌륭한 화가가 될 줄 몰랐어. 서연이는 할머니를 안내해 자신의 대표작 앞에 섰다. 그림 속에는 어린 소녀가 할머니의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 이건 내가 다섯 살 때 그리고 싶었던 그림이에요. 할머니와 손잡고 있는 제 모습. 시어머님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다. 서연아, 할머니가 정말 너무 미안해. 그날 밤 가족 식사 자리에서 시어머님은 모두에게 사과했다. 내가 너무 고집을 부렸어. 남자아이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모든 걸 망쳐버렸지. 승현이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어머님, 이제 괜찮아요. 우리 모두 새롭게 시작해요. 다음 달 민준이의 어머니도 서연이의 개인전에 찾아왔다. 준호와는 재결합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됐다고 했다. 서연아, 고마워. 내가 우리 가족을 다시 생각하게 해줬어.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 끝없는 차별과 모욕의 대가는 결국 그 원인을 제공한 사람에게 돌아간다는 것을. 시어머님의 편협한 사고가 결국 온 가족을 무너뜨렸고 자신마저 불행하게 만들었다. 서연이는 이제 스물한 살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젊은 예술가가 되었다. 더 이상 계집애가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됐다. 어느 날 저녁 서연이가 물었다. 엄마, 그때 왜 참았어요? 왜 그렇게 오래 견뎠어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정말 왜 그렇게 오래 참았을까? 내가 행복했으면 해서. 하지만 이제 알아. 내 행복을 위해서는 때로는 맞서 싸워야 한다는 걸. 서연이가 따뜻하게 웃었다. 그래도 다행이에요. 우리 가족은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맞다. 시댁은 붕괴됐지만 우리 가족은 더 단단해졌다. 이제 우리는 자유롭게, 편하게 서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됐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